안녕하세요. 오늘 AI와 대형 맞춤 경험 기반의 고객센터 최적화 CS 전략을 말씀드릴 젠데스크의 Customer Success 윤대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아젠다입니다. 먼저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간략히 젠데스크 소개 및 최신 고객 경험 트렌드를 살펴보고 이 트렌드를 기반으로 고객 경험 개선의 중요성, 그리고 젠데스크가 이것들을 어떻게 도움드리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젠데스크는 2007년에 설립되어 지금까지 CX 분야에서 최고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5,000명의 직원이 고객 지원 분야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CX 특화 솔루션 전문 회사로 세계적으로 가장 큰 규모이고 2020년에는 소프트웨어 기업으로서 1 billion 달러의 매출을 거둔 가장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 회사 중 하나입니다. 젠데스크는 다양한 산업과 기업 규모에 걸쳐 전 세계 17만 개 이상의 기업으로부터 신뢰를 받고 있으며 B2C뿐만 아니라 B2B 고객 서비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한 재택근무 환경에서 직원에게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HR, IT팀 등 내부 help desk로도 젠데스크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젠데스크는 선도적인 업계 분석가들로부터 마켓 리더로 인정받고 있으며 6년 연속 가트너 Magic Quadrant CRM 고객 참여 부문 리더로 선정되었습니다. 아울러 가트너는 2021년에도 디지털 고객 서비스 분야에서 젠데스크를 1위 기업으로 손꼽았습니다. 지금부터 최근 발표된 2022년 CX 트렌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X 트렌드 조사 대상에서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글로벌 약 21개국의 4,600여 비즈니스 리더, 3,600여 consumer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고 더불어 젠데스크 벤치마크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 97,000여 젠데스크 고객사의 데이터를 함께 조사했습니다. 2021년은 전년도 대비 글로벌하게 전 채널에 걸쳐 고객 문의량이 증가했고 특히 소비자가 기업과 더욱 친근하게 소통할 수 있는 대화형 채널인 messaging 채널에서의 볼륨이 가장 많이 증가했습니다. 이는 왓츠앱의 전년 대비 370% 볼륨 증가, 그 외 social messaging 채널 등의 볼륨 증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장부터는 한국 관련 데이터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객 지원 요청 증가율을 살펴보면 글로벌 전체로는 14%이고 APAC 평균은 4.4%인데 이 중 한국은 글로벌 평균보다 높은 26% 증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이 슬라이드에는 없지만 보고서를 보면 고객 중 60% 이상은 지난해 코로나 위기 이후 고객 서비스 기준이 더 높아졌다고 답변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디지털화 가속화가 다른 나라보다 훨씬 빠르고 이로 인해 고객 서비스량이 급증했고 고객 기대 수준은 그 어느 때보다 올라갔기 때문에 상담 업무 효율성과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이와 동시에 고객 만족도를 높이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중요한 기업의 경쟁 요소이자 차별화 요소가 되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인사이트는 15%의 한국 응답자만이 그들의 조직이 고객 지원에 적절하게 투자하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APAC 평균은 22%이고 글로벌은 27%인데 글로벌 대비 현저히 낮은 수치입니다. 또 다른 설문 결과를 보면 글로벌 73%의 비즈니스 리더가 고객 서비스와 비즈니스 성과 간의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다고 답변했는데 한국은 58%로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조사 결과를 종합해보면 한국은 고객 문의 볼륨이나 고객의 기대 수준은 글로벌 대비 굉장히 증가했지만 안타깝게도 기업이 고객 서비스 관련 이니셔티브에 적절한 투자에 대한 부분이나 고객 서비스가 비즈니스 성과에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다는 것에 대한 인식률이 전반적으로 가장 낮은 수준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마 아직도 많은 한국 기업분들이 고객 서비스는 수익 창출이 아닌 비용 부서라는 인식이 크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 고객의 94%가 더 간소화된 고객 경험 지원 프로세스에 더 많은 비용을 지출할 의향이 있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89%보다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고객은 빠르고 간편하며 효과적인 서비스를 기대하고 이러한 서비스를 받지 못하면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립니다. 뛰어난 고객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고객을 응대하는 상담사들의 경험도 매우 중요합니다. 오직 14.9%의 상담원들만이 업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답변을 했고 17.6%만이 다른 부서와 효과적으로 협업을 하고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이 두 수치는 모두 APAC 국가들이나 글로벌 평균과 비교할 때 현저히 낮은 수치입니다. 따라서 상담원들의 업무 효율성이 올라가고 더욱 신속하고 정확하게 고객을 지원할 수 있기 위해서는 상담원들이 고객을 응대하는 필요한 데이터를 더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적절한 권한을 주고 타 부서와 더 손쉽게 협업할 수 있는 툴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 인사이트로 수많은 기업이 2022년 목표로 고객 서비스를 1순위에 올려놓았지만 모든 기업이 해당 목표를 실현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2022년 CX 트렌드에서 살펴보았듯이 고객 경험 개선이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서비스에 대한 규칙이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훌륭한 고객 경험을 제공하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아래 세 가지 측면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외부적으로 고객의 기대치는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고객은 개인화되고 단절되지 않는 연결을 위해 쉽고 접근 가능한 방법을 기대합니다. 오늘날 각 브랜드에서 고객에게 제공하는 모든 것, 특히 디지털 서비스는 연중무휴 24시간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상호작용하는 방식으로 대화 기반의 개인 맞춤 경험을 원합니다. 둘째, 내부적으로 고객 지원의 역할은 지속적으로 더 적은 자원으로 더 많은 일을 해야 한다는 압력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들은 고객의 평생 가치를 높여서 점진적인 수익 성장을 주도하면서 비용을 절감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장과 직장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 시장 점유율을 놓고 경쟁하는 혁신적인 경쟁자들에 대해 고려해야 합니다. 새로운 기술과 디지털 채택이 빛의 속도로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규정 준수 및 개인정보 보호법 등에 대해서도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많습니다. 현상 유지로는 고객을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CX 리더가 이런 현상을 인지하지 못한다면 위기에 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고객 이탈입니다. 고객 충성도는 요즘 변덕스럽습니다. 나쁜 경험 후에 80%의 고객은 경쟁업체로 떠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상담원 감소입니다. 교체 인력을 고용하고 교육하는 데 시간이 많이 소요될 뿐만 아니라 비용이 많이 들고 이것은 고객 만족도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치솟는 운영 비용입니다. 임시방편 솔루션은 장기적으로 더 많은 비용이 들며 비효율성으로 인해 비용이 치솟고 서비스 부서에서 창출할 수 있는 수익 창출 기회를 놓치는 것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훌륭한 고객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요소들이 필요할까요? 고객이 사용하는 모든 채널에서 원활한 대화 환경을 제공해야 합니다. 고객 접점인 상담원은 고객과의 대화를 처리할 workspace가 필요하며 해당 공간에서 내부 조직과 협업하여 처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비즈니스 변화와 고객 요구의 변화에 따라 민첩하고 빠르게 적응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유연한 도구가 필요하고 쉽게 확장 가능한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비용 증가 없이 성장에 따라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솔루션이 필요하고 더 현명한 결정을 더 빨리 내릴 수 있도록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CX 전문성과 성공 사례가 많은 비즈니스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젠데스크는 이 모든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젠데스크가 AI와 대화형 맞춤 경험 기반의 고객센터 최적화 전략으로 어떻게 고객 서비스 개선에 도움드릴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젠데스크는 클라우드 기반의 omnichannel CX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고객 지원을 위한 이메일, 전화, 채팅, social messaging 등 모든 채널들을 통해서 들어오는 문의들을 하나의 화면에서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원스톱 상담원 workspace와 더불어 Slack, Zoom, MS Teams 등 내부 협업 tool과 marketplace를 자체적으로 운영하여 1,300여 개 이상의 외부 솔루션들을 간단히 추가하여 사용할 수 있고, 또한 강력한 API를 활용하여 기업 유관 시스템과의 연동을 통해 비즈니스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최상의 고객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고객 지원을 위한 end-to-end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다음 장부터 젠데스크 솔루션에 대해 고객, 상담원, 관리자 세 가지 측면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고객분들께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고객 지원 경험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고객은 자신에게 가장 편리한 방식으로 필요한 것을 정확하게 얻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들은 가족 및 친구와 상호작용하는 것과 동일하고 친숙한 방식으로 도움을 받기를 원합니다. 젠데스크를 사용하면 다음을 통해 고객이 쉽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Social messaging, 전화, 이메일 등 모든 필요한 채널을 포함하여 고객이 있는 장소 및 기기에 관계없이 고객 응대가 가능합니다. 또한 대화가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므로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도 고객이 반복하여 다시 말할 필요가 없으며 상담원은 항상 이전 상호작용의 내용을 인지하고 고객 응대를 할 수 있습니다. 젠데스크의 help center와 커뮤니티 포럼 기능은 고객이 손쉽게 셀프 서비스로 직접 문제 해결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AI 기반 봇은 문제의 맥락에 따라 관련 내용을 자동으로 표시하여 고객이 필요한 것을 훨씬 더 쉽게 찾도록 하여 고객분들의 시간과 노력을 절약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상담원의 측면에서는 고객의 모든 문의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상담원의 업무 공간, Agent Workspace를 지원합니다. Agent Workspace는 모든 채널에서 들어오는 내용을 하나의 작업 공간으로 통합하여 상담원들이 모든 채널을 통한 고객의 문의를 일체의 화면 전환이나 이동 없이 일관된 화면에서 응대할 수 있고 전 채널에 걸친 고객의 히스토리를 손쉽게 확인하여 응대할 수 있습니다.
상담원이 매뉴얼로 해야 하는 일들 중 반복적인 내용은 매크로나 트리거, 오토메이션 등의 강력한 자동화 기능들을 통해 상담원들의 업무 생산성을 향상시켜줍니다. 또한 줌, MS Teams, Slack 등 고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회사 내부적으로 협력할 수 있는 협업 도구 또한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에 기반한 효율적 비즈니스 운영입니다. 여러분의 고객 지원팀은 고객 유입 관련 정보나 고객들의 주된 문의사항이 변화함에 따라 또는 내부의 새로운 비즈니스 확장, 변화에 따라서 고객 지원 프로세스를 긴밀하게 수정, 반영하고 계신가요? 저희 젠데스크는 이런 변화에 따른 빠른 대응이 가능하게 하는 것을 고객 지원 솔루션이 갖추어야 할 필수 역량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강력한 reporting, 분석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고객 지원 전반의 데이터를 다양하게 분석하고 더 나은 고객 지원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분석된 내용을 고객 지원 프로세스에 손쉽게 반영할 수 있게 하기 위해 워크플로우를 직관적으로 수정, 변경할 수 있도록 솔루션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젠데스크는 근본적으로 다른 접근 방식을 취하여 완전한 고객 서비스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모든 채널에서 고객이 원하는 디지털 경험을 강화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으며 상담원이 한 화면에서 모든 것을 처리할 수 있게 하여 서비스 우수성 및 업무 생산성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업이 필요로 하는 복잡성을 마켓플레이스와 REST API를 통해 손쉽게 확장 지원하여 비용 증가 없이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젠데스크 AI 셀프 서비스 기능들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젠데스크는 AI와 머신러닝에 대해 근본적으로 다른 접근 방식을 취했습니다. 고객 경험을 최적화하고 고객의 경험에서 배울 수 있는 AI를 만들고자 고객 서비스에 대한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활용합니다. 그 결과로 AI 봇을 활용한 answer bot을 구축하고 실제 사용하는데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Answer bot이 답변을 추천하여 고객이 직접 셀프 서비스로 문제 해결을 하게 하여 더 나은 고객 경험을 제공합니다. AnswerBot은 젠데스크에서 제공하는 AI 및 머신러닝 기반 문서봇으로 이메일, 웹, 슬랙, MS Teams, 왓츠앱, 라인과 같은 소셜 메신저 등 다양한 채널에서 접수되는 고객 문의에 대하여 고객이 입력한 자연어를 분석하여 가장 도움이 될 만한 문서를 제공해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AnswerBot API 및 SDK를 활용하여 기타 언어는 어느 곳이든 AnswerBot을 통해 콘텐츠를 더욱 효과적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AnswerBot은 이미 모든 기업에서 보유한 FAQ를 활용하기 때문에 다른 챗봇과 다르게 별도의 학습을 위한 비용과 시간의 투자가 필요 없고 채팅뿐만 아니라 다양한 채널에서 활용이 가능하며 17개가 넘는 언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미 FAQ 문서가 있다면 바로 AnswerBot을 활성화하여 글로벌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AnswerBot은 고객뿐만 아니라 젠데스크 상담원 화면에서도 문의 티켓의 텍스트를 분석하여 상담원이 필요한 관련 콘텐츠를 제공해서 효율적인 업무를 도와드립니다. 젠데스크는 고객의 직접 문제 해결을 위한 셀프 서비스를 제공하여 보다 나은 고객 경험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 고객이 Help Center에 들어와서 검색을 했을 때 가장 도움이 될 만한 문서를 추천해 주어야 합니다. 젠데스크 가이드는 고객이 검색어를 입력했을 때 관리자가 꼭 보여야 한다고 설정한 문서, 조회수가 많은 문서, 검색어와 가장 잘 매칭되는 문서 등 수많은 요소를 계산하여 고객에게 가장 적합한 문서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만일 고객이 문서를 검색하지 않고 문의를 등록하려 할 때도 최대한 콘텐츠를 제공하는 장치가 있어야 합니다. 젠데스크는 고객이 문의하기 화면에서 제목을 입력 시 관련된 콘텐츠를 다시 한번 노출하여 고객이 최대한 필요한 정보를 스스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세 번째로, 고객이 굳이 자사의 Help Center에 들어오지 않아도 필요한 정보를 편리하게 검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젠데스크에 등록된 모든 공개 문서는 구글에서 검색 시 인덱스가 되어 고객분들이 편리하게 필요한 문서를 검색 및 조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젠데스크만의 가장 큰 장점이자 전략은 AnswerBot을 통해 고객이 언제 어디서나 필요한 정보를 편리하게 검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AnswerBot 활동은 객관적인 데이터로 측정되어 몇 건의 문의가 AnswerBot을 통해 해결됐는지, 어떤 문서가 많이 추천되고 조회됐는지 등이 다양한 지표를 통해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AnswerBot이 많이 추천하는 문서는 현업에서 또는 고객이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문서이기 때문에 AnswerBot 통계를 바탕으로 신규 상담원이 입사 시 우선적으로 숙지해야 할 콘텐츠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상담원은 매크로 기능을 활용하여 상담원이 수행해야 하는 여러 수작업을 한 번의 클릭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 상담원이 매크로를 직접 검색하거나 찾을 수도 있지만 젠데스크는 AI 및 머신러닝을 통해 지난 9개월 이내에 매크로 사용 데이터 분석을 하여 유사한 티켓에 적용된 매크로를 식별 및 자동으로 유용한 매크로를 추천합니다. 따라서 상담원이 보다 효율적으로 티켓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젠데스크의 또 다른 장점으로는 플랫폼 확장이 용이하다는 것입니다. 일례로 감정 분석 AWS Comprehend를 별도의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이 아니라 상담원 workspace에 확장하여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솔루션을 간략하게나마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젠데스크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축약한 장표와 함께 세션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2007년부터 꾸준히 고객 지원 솔루션 단 하나의 영역에만 집중해온 저희 젠데스크는 보시는 것처럼 고객 지원 솔루션 중 최초로 페이스북 메신저를 채널로서 지원하고 AI 봇을 출시하였고, 또한 21년에는 AI 플랫폼 클레버리를 인수하여 고객 경험을 향상시키는 데에 도움이 되는 기술들을 저희 고객분들이 쉽고 빠르게 도입할 수 있는 형태로 제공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투자 및 연구 개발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과 노력들을 통해서 고객 지원의 인더스트리 리더로서 고객 지원 솔루션의 트렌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기사의 고객센터를 AI와 대화형 맞춤 경험 기반의 고객센터로 최적화하는 데 있어 젠데스크를 활용하신다면 빠르게 변하는 고객의 기대에 발맞추어서 가장 최신의 기술을 적용하여 사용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용하는 상담원의 규모와 무관하게 국내외 수많은 업계 선도 기업들이 제공하는 것과 동일한 고객 경험을 기사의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 세션을 통해서 고객 경험의 중요성과 그 전반에 흐르는 최신 트렌드, 그리고 이에 대응하기 위한 고객센터 최적화를 위한 저희 젠데스크의 제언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발표 내용이나 그에 궁금하시거나 필요한 사항이 있다면 화면에 보이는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심으로 들으셔서 감사합니다.